아, 이거 환장하네.
뜨거워. 아빠 앉아. 이거, 이거 뜨겁거든? 아빠 밑에 이거 판때기 보이지? 밑에 판.
어.
그거 봐. 그거 해.
이거 그냥 다 먹으란 말이야?
아니, 이거 아빠 일 인분이야. 이거 넣고 비벼.
비비야?
어. 간장 넣고. 얘 뜨거워.
어.
만지면 안 돼. 이거 만져.
아, 안 만져.
어, 어.
뜨겁다는데 뭘 만져.
그러니까 참기름 안 넣네?
어?
참기름. 어디 봐. 너무 많이 넣었나?
<laughs>
맛있겠지? 얼굴에 먹네.
그건, 그건 또 뭐예요?
<laughs>
<laughs>
카메라야. 아빠 먹방 찍는 거야, 지금. 맛이 어떤가 말해줘야 돼.
간장이 조금 작지 싶다.
간장 더 줘? 간장 만들어 놓은 거 있어.
먹어보고 사는 내가. 아니, 나도 여기 나 내가 알아서 먹게.
응, 응. 이거, 대, 이거 된장국이야. 근데 아빠 내가 이거 김, 김 구웠거든?
어.
구운 김이야. 구운 김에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양이 많은가?
밥이 좀 많은 것 같은데, 이건
많아? 덜을래?
조금 덜어놓자. 누가 먹어, 이거. 비, 간장을 나는데 어떻게, 이거.
여기다 넣어.
어?
일 인분이 여기다 넣어. 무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.
무?
어, 어. 무밥이야. 무랑 버섯이랑. 됐어, 그만 덜어. 응. <laughs> 아니, 뜨겁다니까? <laughs> 아, 이거 잡아. 아빠 아니, 아니. 이거 잡아.
아이, 그걸 잡아, 이, 이, 왜 이렇게 돌아서 그래, 내가.
음, 안 뜨거?
요, 요, 그건 괜찮네.
여긴 괜찮아? 어, 좀 식었구나. 음. 어, 많이 식었네.
먹어봐. 싱거우면, 싱거우면 저기 간장을 더 넣어.
무수박은 맛이 없겠지, 뭐. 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먹어볼까? 이걸 먹어볼까, 나는? 음, 싱거운데? 살짝 싱겁네.
조금 더 놔봐. 그만 놔봐.
응.
성진 또 몇 시에 가는 게야?
이따가, 이따가 세 시에, 두 시 반에.
어? 방학 때인데 뭐 만나러 가, 그래?
공부해야지. 학교에서 부르는 거야. 아니, 내가 오늘 저기 하는 거야. 너 공부 봐주러 가는 거야. 맛있어?
맞잖아.
응.
여기다 김을 싸면 더 맛있을 거 아니야.
그치. 맛있어? 김 싸니까 맛있어?
음. 그건 왜 뭐, 자랑하는 거야?
아빠 먹방 찍는 거야. 팔십칠 세 기옥씨 먹방 중이야, 지금.
아이, 맛있다. 무수박.
맛있어?
오빠 그릇 뚫어지겠어. <laughs>
어?
솥그릇 뚫어지겠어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?
아, 이거, 저, 누, 누렁이가, 누렁이가 늘 끓- 끓느라 그러는 겨.
어, 벌써 다 드셨네. 음.
이건 아니, 옛날에.
내가 해드려?
아, 됐어. 아, 그렇게.
못해? 안 끓겨?
다 먹었어.
다 먹었어? 아빠, 이거 부족하면 이거 아까 덜어놓은 거 드릴까?
아, 뭐?
부족하면 덜어놓은 거 드릴까?
아, 싫어.
싫어?
밥 물면 못 먹어요.
<laughs> 그래도 그거 일 인분 분량이야, 아빠. 다 드신겨. 잘 드셨어. 다 드셨어?
어?
다 드셨어?
다 먹었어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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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끌고 그냥 못 끌고.
음, 알았어.
아유, 이빨을 닦고 또, 아유, 전국 노래자랑이나 와야지. 아유, 아, 요새는 교회를 못 가서 큰일 났네.
<laughs>
걸을 수가 있어요, 빨리.